저는 이제 친정으로 당분간 가서 남편이랑 지내기로 했어요. 그래서 출산 때까지 있을 수도 있고 지금 엄마 아빠가 데리러 온다 그래가지고 짐을 챙기고 있어요. 아, 짐 싸다가 너무 힘들어서 포기했어요. 배도 계속 멈추는 것 같고.
들어와.
어? 어? 뭐지? 들어오자마자.
손 씻고. 어이씨, 해야 돼. 어우, 엄마한테 안 하면 혼나.
어젯밤에 엄마 아빠 집에 와서 이제 병원을 가요. 제일 걱정은 이제 목주름이 너무 심해졌다는 거죠. 발도 부어가지고 발이 안 들어가. 발이 쫑쫑 부은 거 봐요. 저는 엄마 집에 온 지 5일차예요. 엄마 집에서 산전조리 중이에요.
네.
제가 직접 이 앞머리도 잘랐어요. 집에서 정말 할 게 없어가지고. 집에서 하루 종일 자다가 이제 엄마 아빠랑 저녁 산책을 가려고 제가 박시한 흰색 티를 샀거든요. 흰색 반팔 티. 박시는커녕 진짜 엄청나게 타이트하다. 나에게 박시한 건 없는 건가? 제가 요즘 심각한 얼태기가 와가지고 브이로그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이 브이로그 언제쯤 올라갈 수 있을까요? 50kg의 다나랑 70kg대의 다나는 정말 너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거울을 볼 때마다 뜨악 이런다니까요. 턱살과 볼살과 부은 눈과 부은 코, 살찐 몸. 얼태기 때문에 마스크를 썼어요. 원래 제 영상에서는 전부 다 제가 쌩얼이든 그냥 내추럴한 모습이든 <laughs> 다 나왔었는데 요즘은 진짜 너무 심해서 안 되겠더라고요. 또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서 말씀드리는 거는 30주가 넘으니까 갑자기 엄청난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첫 번째는 피부염이었어요. 와, 발부터 갑자기 시작한 피부염이 엄청 간지러운 막 두드러기 같은 것들이 엄청 나기 시작하더니 그게 온몸으로 퍼진 거예요. 저는 피부과를 갔어요. 그랬더니 임산부가 사용할 수 있는 스테로이드 로션을 가려가지고 맨날 긁으니까 사람 미치겠는 거예요. 자다가도 가렵고. 이거는 최근에 생긴 증상인데요. 와, 이것 때문에 미치겠어요.
귀가 막히는 거예요. 언제? 자는데. 이렇게 자잖아요. 밤에 완전히 그냥 막혀버리는 거예요. 그냥 막 비행기 타거나 막 엘리베이터 막 빠르게 올라오거나 그럴 때 나는 그 가벼운 귀막힘이 아니라 정말 저 귀 깊숙한 곳에서 고막이 막혀버리는. 그래서 청력을 잃은 줄 알아서 딱 눈을 떴는데 남편이 요 앞에서 제 코앞에서 말하는데 안 들리는 거예요. 발은요, 에버랜드에서 딱딱한 신발을 신고 하루 종일 걸어다니고 다음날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서 첫 발을 내딛는 그 아픔 있잖아요, 발. 그 아픔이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있는 기분이에요. 발이 정말 너무 아파요. 코끼리 같이 부어가지고. 아, 맛있겠다. 이거 초코.
초코 피스파이?
아, 초음파를 봤는데 뭔가 입원 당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경부 길이가 0.7이에요. 충격. 심전도도 했고 채혈도 했고 이제 채뇨만 남았어요. 갑자기 막달 검사. 집에 오자마자 누워있어서 아가들이 벌써 2kg, 2kg인데 경부 길이가 0.7로 많이 짧아졌더라고요. 제왕 날짜를 잡아주셨어요. 디데이 11일 34주 2일차에 낳자고 하시더라고요. 오늘 당장 입원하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는데 그것도 거절하고 탈출했어요. 그래서 3일 뒤에 다시 병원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하고 그때도 좀 안 좋다 하면 그때는 입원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일주일 입원하고 애를 낳느냐 아니면 집에서 11일 동안 버티다가 애를 낳느냐. 여기 뭐 하는데요?
배가 엄청 나왔네.
집에 오기 전에 한바탕 <clears throat> 눈물을 흘렸어요. 호르몬 때문인가? 갑자기 뭔가 다 서글프더라고요. 제가 이런 적이 없었는데. 빨리 해피다나로 돌아가야 될 텐데. 가족들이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저에게 뭘 갖다 주고 디저트. 그리고 어김없이 오늘은 입원하기 전 마지막 병원 가는 날. 떨려. 슉. 둘째, 첫째. 왜 이렇게 입술이 툭 튀어나온 것처럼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경부 길이가 1.7. 3일 만에 늘어났어. 들어가자.
애기 체중은 한 2kg 왔다 갔다 해요. 네, 김.
두둥두둥두둥두둥. 폐성숙 주사도 맞아요. 뚱뚱 부어서 들어가지도 않는데.
체중이 다음날 생일 같아요.
대박.
베스트 맛돌로 사왔어.
새로운 포토존이 생겼어. 얼마 남지 않은 자유인생. 오빠가 좀 나와. 그거랑 약간 비슷하다. 어?
그 진짜. 야,
뒤에서 보면 임산부 안 같지 않아?
아니?
그래서 오늘 약간
아니 전혀. 여기 봐봐. 와, 아웃백이 근데 사람이 이렇게 많아, 원래? 와,
나 이거 먹으러 왔잖아.
어우, 너무 많지?
그리고 막
나는 왜 이거 컴이지? 어, 이거 뭐야? 스파클이야? 아니, 레드 와인.
뭐야?
야, 엄청
큰데?